오지선다. 아니, 해병대에서 올린 손흥민 선수 사진이 뭐길래 전 세계가 주목? 손흥민 선수가 올해의 상을 휩쓸고 메시와 어깨를 나란히? 무슨 일? 억억억 소리 나는 손흥민의 몸값, 일본 최고 축구선수보다 무려 600억이 높다니 대체 얼만겨? 질투가 도를 넘었다. 손흥민에게 심한 악담까지 퍼붓는 일본인들 반응, 너무해. 훈련소 동기가 전하는 생생한 손흥민 훈련소 후기담까지 끝까지 놓칠 수 없는 오지선다만의 흥미로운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해병대가 올린 손흥민의 사진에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해병대는 국민 여러분과 국내외 언론의 많은 관심과 요청에 따라 손흥민 선수 측과 협의하여 일부 사진을 공개한다 라며 공식 SNS에 사진 6장을 게재했는데요. 해병대가 손흥민이 지난 8일까지 제주도 서귀포시의 해병대 제9여단 91대대에서 체육요원 복무를 위한 3주 기초군사훈련을 받은 사진을 올린 겁니다. 손흥민은 2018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서 남자 축구 금메달을 따 병역 특례 혜택을 받았죠. 그래서 기초군사훈련만 받으면 끝! 이날 해병대가 공개한 손흥민 사진에는 루카스 바스케스, 프렌키 더용, 제롬 보아텡, 피에르 오바메양, 레오나르도 보누치, 마렉 함식, 조르지니오 바이날둠, 디미타르 베르바토프와 같은 스타 축구 선수들이 좋아요를 눌러 손흥민의 인기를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손흥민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군복이 아닌 사복을 입은 말끔한 사진을 올렸는데요. 사진이 공개되자 제가 좋아요를 눌러 손흥민의 3주간 훈련은 어땠을까요? 기초군사훈련 정신전력 평가에서 100점 만점, 사격훈련에서도 10발 중 10발을 과녁에 명중시키는 등 전 과목에서 우수한 성적을 받아 훈련생 157명 중 수료 성적 1위를 기록하며 필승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아, 형 못하는 게 뭐야? 군체질인 거야? 말뚝 박아야 되는 거야? 우리 소니는 필승상에 이어 또 다른 상도 받았습니다. 손흥민이 지난해 12월 8일 번리와의 정규리그 16라운드에서 70m를 질주한 끝에 슈퍼골을 터뜨린 거 기억하시죠? 71.4m를 달리며 11초 만에 상대 수비수 6명을 빡빡빡 따돌리고 넣은 어메이징 골! 이 원더골이 올해의 골을 휩쓸고 있는 겁니다. 영국 스카이 스포츠와 디 애슬레틱 그리고 런던 풋볼 어워즈에서 모두 올해의 골로 선정한 데 이어 이번에는 영국 방송 BBC에서 1920 시즌 EPL 최고의 골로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손흥민이 최고의 골 팬투표에서 28%의 높은 득표율을 기록하며 1위에 오른 겁니다. 아, 진짜 멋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손흥민이 1819 시즌 유럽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를 빛낸 선수 3위에 올랐습니다. 아시아 선수가 아니라 전체 선수 중에서요. UEFA는 공식 트위터를 통해 지난 시즌 챔피언스리그 4강 진출팀 바르셀로나, 리버풀, 토트넘, 아약스 중 최고 스타를 뽑는 팬 투표를 진행했는데요. 손흥민은 리오넬 메시, 버질 판 데이크, 프렌키 데용과 함께 대회를 빛낸 4인 후보로 선정됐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투표 마감 결과에 따르면 손흥민은 총 40,565표 중 약 18%를 얻어 메시, 판데이크에 이어 3위에 올랐습니다. 손흥민은 맨체스터 시티와의 8강전 1, 2차전에서 3골을 몰아치며 사상 첫 토트넘의 챔스 결승 진출을 이끈 활약을 인정받은 겁니다. 또 있습니다. 이제 입이 아프다. 손흥민은 유럽에서 뛰고 있는 아시아 선수 시장 가치에서도 압도적 1위를 차지했습니다. 영국 90미닛이 아시아 선수 시장 가치 top 10을 공개했는데요. 선수 개인 능력, 나이, 계약 기간 등 다양한 데이터를 도출한 결과 손흥민이 6,400만 유로, 약 848억 원으로 몸값 1위에 올랐습니다. 2위는 일본 국가대표 미드필더이자 FC 포르투 소속 나카지마 쇼야가 이름을 올렸는데요. 몸값은 1,600만 유로, 약 212억 원으로 나타났죠. 아니, 손흥민이 나카지마에 비해서 4배나 높네요. 손흥민 시장 가치가 850억이니 나카지마에 무려 600억이 앞선 겁니다. 아이고, 뭐 잽이 안 되네. 더 재밌는 건 국적별로 탑10 순위에는 일본이 4명으로 가장 많은데 안타깝게도 4명인 나카지마, 도미야스, 쿠보, 미나미노를 모두 더해도 손흥민에 못 미친다는 거죠. 축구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그런데 이런 이런 이웃 국가 일본의 질투가 도를 넘었다는데요. 이건 무슨 일? 일본 지지통신의 손흥민 관련 기사에는
항상 성적이 좋은 우수한 사람이구나. 일단 병역 문제 해결했으니 다음은 토트넘 잘 부탁한다
라는 댓글이 달렸고, 일본 게키사카의 기사에도
손흥민은 진짜 잘하거든. 입에 발린 소리가 아니라 세계 최고 클래스 윙어란다
라고 의견을 남기기도 했죠. 하지만 일본 풋볼존의 기사에는
살인노 슬라이딩을 더욱더 연마로 하겠네요. 테러리스트 축구선수로노 유명하다 데스. 한국은 테러리스트에게 군사노 훈련을 베푼다
등의 댓글을 남기며 비하하기도 했습니다. 야, 부러우면 부럽다고 해 그냥. 이번에는 한 커뮤니티에 올라온 손흥민 훈련소 동기의 후기담을 들려줄 텐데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다른 훈련병들이 전력 질주해도 손흥민을 따라잡을 수 없었음. 결국 포기하고 다른 훈련병들은 산책, 손흥민만 뜀. 휴식 시간에 귀찮은 내색 없이 사인 다 해줌. 어린 훈련병에게 자신의 축구 인생 이야기해주며 아낌없는 조언. 비속어 욕설은 일체 쓰지 않음. 다른 훈련병이 비속어 욕설 쓸 때 싫은 내색함.
와, 훈련소 동기의 훈훈한 후기인데요. 착한 인성은 숨길 수 없나 봅니다. 형, 나 게이가 될 것 같아. 여러분, 마지막으로 좋은 소식 하나 전해드릴게요. 프리미어리그 재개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영국이 봉쇄조치 5단계 완화 계획을 발표한 겁니다. 스포츠 행사를 무관중으로라도 재개한다는 계획도 포함됐는데 그게 6월 1일부터라고 합니다. 만약 프리미어리그가 6월 재개할 경우 손흥민 선수 역시 출전할 수 있겠죠. 훈련소 퇴소 이후 국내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는 손흥민은 이제 영국 런던으로 돌아가 2주 동안 자가격리를 한 뒤 팀 훈련에 합류할 예정입니다. 6월에는 손흥민 선수의 시원한 골을 꼭 볼 수 있길 두 손 모아 기도해봅니다. 마지막으로 더운 날씨에 여러분들 시원하시라고, 와, 역시 슈퍼손 선배님, 오, 완전 광고계를 뒤집어 놓으셨다 라는 평을 받았던 재간둥이 슈퍼손이 광고한 슈퍼콘 CF로 오늘 이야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간식은 슈퍼콘 어때요? 오늘 준비한 얘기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오지선다에 큰 힘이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아, 올해 슈퍼손의 성적은 어떨지 댓글 남겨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